알려드립니다. 원 템트럼스의
안무는 누가 짰어?
뭔가 생각나는
핸드클랩 팀인 것 같아요.
자, 바로 한번 해볼까?
이렇게 얘기할 거는
너무 멋있는 거예요, 그냥.
완벽한 무대를 준비하고 오신 거예요. 저희는 생각도 들었던 것 같고 저희 무대
합도 잘 맞아 보이고 연습.
근데 너네 여기 다섯 명 중에 안무를 짜본 적이 있... 너네 자체가 지금
볼 게 없어 지금은.
어, 근데 그리고 잘.
지금부터 보컬 랩 포지션 천표는 확보하게 됐군요. 투표 결과를 학생들의 등수와 치열했었네요.
아, 은채 연습생.
권은비 연습생과 근소한 차이로 이 등에 올랐습니다. 아쉽지만 택한 사십팔 댄스 포지션 일 등.